저는 마스 익스프레스입니다. 십이 년째 이곳을 탐사하고 있습니다. 붉은 행성 화성. 이곳을 날아다니다 보면 표면에서 바라보는 모습과는 전혀 다른 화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화성은 정말 지구와는 다른 행성이라는 것도 확연하게 느낄 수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아틀란티스 카오스는 정말 매력적인 곳입니다. 광대한 정상과 깎아지른 듯한 절벽, 그리고 지표의 균열, 매우 다양한 특징을 가진 화성의 지질학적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곳이죠. 약 사십억 년 전에 형성된 분화구는 에리다니아 호수의 일부였던 것을 알려주기도 하는데요. 이런 곳을 혼자만 보고 있다는 게 마음이 아픕니다. 다들 빨리 와서 저와 함께 화성을 날아다녀요.
이천삼 년에 발사된 유럽 우주국의 화성 탐사선 마스 익스프레스는 십 년이 넘는 시간을 화성 주위를 돌면서 화성의 구석구석을 촬영해 지구를 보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스 익스프레스호의 고해상도 스테레오 카메라로 얻은 자료를 바탕으로 화성 표면의 쓰리디 입체 영상을 구현한 게 바로 지금 보시는 이 영상입니다. 화면으로나마 화성 표면 위를 날 수 있게 된 건데요. 네, 교수님.
네네.
영상처럼 비행기가 화성 위를 날아다니는 날이 과연 올까요?
네, 지금 나사에서는 이천이십 년대 초에 글라이, 글라이더 형태의 그 비행기를 한번 날려보겠다라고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.
네.
동력을 갖지 않은 화성에, 화성에도 공기는 있거든요. 지구보다 굉장히 약하지만, 그러니까 지구의 고-, 대기에 비해서 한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.
네.
하지만 화성의 중력이 지구보다 훨씬 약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글라이더 형태의 비행기가 날 수 있을 것이다. 그래서 긴 시간은 아니지만 한번 뭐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글라이더 형태의 비행기를 한 이천이십 년경에 띄워서 한 육백 미터 정도 고도에서 한 몇십 킬로 정도 날아가게끔 보겠다 하는 거거든요.
음. 어.
만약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정말 굉장히 낮은 높이에서 화성을 갖다 좀 더 철저히 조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죠.
네, 그런데 화성의 대기가 지구와는 다르잖아요.
네네.
날아다니는데 굉장히 고려할 사항이 많을 것 같거든요.
결국은 비행기가 난다는 건 뭐냐면 공기의 이게 양력이죠. 공기가 밑에서 받쳐줘야 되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 대기가 지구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양력이 굉장히 작을 거란 말이죠.
그렇죠.
그 대신에 어쨌든 간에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만큼 무게 어, 부담은 없을 건데요. 그래서 이 글라이더 형태가 됐든 어떤 여-, 형태가 됐든지 간에 이 비행기는 굉장히 가벼워야 된다.
음.
가볍지 않으면 날기 힘들 것이다 하는 부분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화성의 그 영상은 그 마스 익스프레스라고 해가지고 이천삼 년에 발사했던 그 유럽 우-, 우주국의 그 위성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서 촬영한 걸 갖다 쓰리디로 이제 편집을 했던 부분이거든요.
네. 네.
이천삼 년에 가가지고 거의 한 십 년 정도 화성을 탐사하면서 화성 남극에서 그 얼음의 존재도 발견을 했고, 그 당시에는 원래는 착륙하는 비글호라는 걸 착륙시켜가지고 그 표면도 조사를 하려고 그랬는데,
음. 네. 그런데 착륙에 실패를 했죠?
참 이 실패라고 하기도 참 애매한데요. 일단 올 초에 그것이 발견됐어요.
어. 어.
착륙을 했는데 이게 착륙은 성공한 것 같아요. 근데 안테나든가 뭔가 고장이 났습니다.
어.
이 통신이 안 되는 거예요.
어, 그런데 착륙하면서 부서졌을 가능성도 있지 않나요?
그렇죠. 근데 이제 올 초에 미국의 그 화성 정찰위성 엠알오라는 것이 이제 사진을 찍은 것이 공개가 됐어요.
네.
비글호가 무사히 고장나지, 그러니까 겉모습은 멀쩡하게 화성에 앉아있다. 이것이 촬영이 됐거든요.
어. 일단 착륙은 한 거네요?
그렇죠. 착륙을 했는데 뭔가 안테나가 망가졌든지, 그 착륙하면서 뭔가 충격이 있었든지 송, 송수신, 통신이 안 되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우주 개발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가서 고칠 수가 없잖아요.
네. 그렇죠.
조금만 고장나더라도 일단 통신이 안 되면 말짱 도루묵이에요.
네.
그래서 이 보니까 이 엠알오라고 하는 미국의 그 화성 탐사 위성이, 정찰 위성이 보니까 비글호가 무사히 착륙을 해 있는 것을 찾아낸 거예요. 찾아냈는데 움직일 수 없고 통신이 안 되니까 뭔가 통신이 안 되고 고장이 났을 거다.
음.
만약에 뭐 어느 날 앞으로 이천이십 년대나 삼십 년대에 화성에 갈 거 아니에요.
네.
가가지고 고치면은 그러면 더 움직일 수 있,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아무튼 그 마스 익스프레스라고 하는 유럽 한국 유럽 우주국의 그 화성 탐사 위성이 찍은 멋있는 영상 보니까 아, 정말 화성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 들긴 드는데요.
네.
그림으로만 보세요. 왜냐하면 그림으로는 멋있어 보이지만 지구처럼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산소도 거의 없고 지구처럼 이렇게 따뜻한 날씨도 아니고 여러 가지가 힘든 그런 곳입니다.
네.
<laughs> 네.
네. 아무리 그래도 이 영상을 보니까 화성 참 예뻐서 화성 위를 날아다니는 느낌은 어떨까 참 궁금해지네요. 다음 시간에는 어떤 신기하고 재미있는 영상이 우리를 찾아올까요?